사실 9개월간의 이 시간은 페르시아인들에게 주어진 왕의 배려였습니다. 왕의 자비였습니다. 왕이 원하는 것은 페르시아인들이 유대인들을 공격해서 그 공격한 것으로 너 공격했어? 너는 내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너는 심판받아야 돼. 너는 처벌받아야 돼. 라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전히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믿지 않는 자들을 어떻게 심판해서 지옥에 보낼 수 있느냐라는 하나님의 무자비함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그러나 심판이 사람들을 지옥에 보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라고 말하는 것은 오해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여러분에게 빅토리아의 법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사람을 폭행하는 사람은 5년의 징역형에 처한다. 그보다 심각한 상해를 입히거나 무기로 폭행할 시에는 10년에서 20년형의 징역형에 처한다. 사람을 죽인 사람은 20년 이상의 징역형, 악질적인 범죄일 경우에는 무기징역에 처한다. 자, 이게 빅토리아의 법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멜번의 법인데, 이 법을 듣고 혹시나 어떤 사람의 반응이, 아니 어떻게 이 정부는 사람들을 재판을 해서 사람들이 법을 어겼다고 사람을 감옥에 보낼 수 있냐고 하면서 데모를 하는 사람들은 정신 이상자죠. 그렇지 않나요? 정상적인 사람은 이 법을 들었을 때, 아, 저런 범죄를 저지르면 저런 처벌을 받게 되기 때문에 착하게 살아야 되겠구나. 혹은 내가 화가 나더라도 내 마음을 컨트롤하고 사람에게 해를 입히지 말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당연한 정상적인 생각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페르시아 전국에 붙어진 왕의 조서의 포인트를 여러분이 이방민족이 유대인을 공격하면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이 왕의 조서의 포인트는 유대인을 공격하면 심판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페르시아인들아, 너희는 유대인을 공격하지 말고 유대인을 환영하고 유대인과 함께 화목하면서 지내라 라는 것이 포인트죠. 처벌한다가 포인트가 아니라는 거예요.